<laughs> 앙꼬야. 일요일 아침에만 서는 마켓이 있는데 아무튼 거길 가보려고 지금 그랩을 불렀습니다. 도저히 더 못 걷겠어요. 하루 이만 보, 이만 오천 보씩 계속 걸었더니 오늘은 그랩을 타야만 할 것 같습니다. 카카페 차 타려면 어쩔 수가 없어. 다들 성격이 참 여유로워요. 그쵸? 범인이었구만, 길막한. 야, 너는 여기 못 들어간다고, 엄마. 못 들어가요. 앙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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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친구는 갔어요. 앙꼬? 집에 갔어, 그 강아지는. 펭귄.
เป็นแจกัน มันเป็นแจกันครับดอกไม้ ใช่
앙꼬?
<laughs> 앙꼬야.
กัดไหมลูก
<laughs> 일로와. 널 가난하게 키우지 않았다. 앙꼬야, 바나나 있다. 오, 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삼십, 이십오, 십오. 일로와. 어? 어? One, one. Yes. ขอบคุณค่ะ.
앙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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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꼬! 가자!
เรียกว่า นี่เรานะครับ
고고! 로티 하나 먹겠다고 지금 삼십 분째 줄 앞에 서 있는 의지. 백수니까 가능한 일이겠죠. 좋네. 가. 응? 아, 코쿤카.
상남자답게 카페라떼를 시켰습니다. 상남자니까 뜨거운 걸로. 여기 맛있어요. 어우, 너무 덥다.